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요즘 메이저리그 오프시즌 시장에서 가장 흥미로운 이름 중 하나가 누군지 아시나요? 놀랍게도 케이비오에서 활약한 한 내야수의 이름이 조용히, 그러나 강렬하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바로 키움 히어로즈의 송성문 선수인데요. 미국 현지에서는 이미 그를 양키스가 찾던 저비용 고효율의 퍼즐 조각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무슨 이유일까요? 메이저리그 뉴욕 양키스, 세계 최고 명문 구단이죠. 하지만 화려한 이름과는 달리 지금 내야 전력에는 크고 작은 구멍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일 루와 삼 루는 좌완 투수들을 상대로 약점을 보이고 유격수 앤서니 볼피는 어깨 수술로 개막전 출전이 불확실합니다. 그리고 포수 오스틴 웰스나 호세 카바예로까지 기대에 못 미치면서 양키스는 더 이상 기다릴 여유가 없게 됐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등장한 이름, 바로 송성문. 미국 현지 매체는 그의 최근 이 년간 퍼포먼스를 케이비오에서 가장 폭발적이며 가장 안정적인 타격 생산력 중 하나라고 표현했습니다. 송성문은 지난 시즌 타율 점 삼이로 출루율 점 삼팔칠, 장타율 점 오삼영을 기록했고 여기에 스물다섯 개의 도루까지 더했습니다. 단순히 공을 맞히는 선수가 아니라 출루하고 강하게 치고 뛰기까지 한다는 거죠. 이건 메이저리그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조합입니다. 특히 흥미로운 건 그가 좌타자라는 점입니다. 좌타자가 양키 스타디움에서 어떤 힘을 발휘할지는 야구팬이라면 잘 아실 거예요. 짧은 우익수 펜스는 좌타자에게 꿈 같은 환경입니다. 미국 매체는 송성문이 양키 스타디움에서는 자신의 실제 이상으로 더 큰 파워를 보여줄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즉, 지금보다 더 많은 장타, 더 많은 홈런 가능성까지 바라볼 수 있다는 의미죠. 그렇다면 송성문은 어떻게 엠엘비 시장에 나오게 된 걸까요? 그는 현재 포스팅 절차를 진행 중이며 미국에서는 이미 엘에이 다저스의 김혜성과 비교될 정도로 평가가 상당히 높습니다. 송성문의 급부상은 사실 지난해부터 시작됐습니다. 타율 점 삼사영이라는 커리어 하이를 기록하며 자신의 잠재력을 완전히 폭발시켰고 안정적인 컨택 능력, 공격적인 베이스러닝, 그리고 무엇보다도 꾸준함을 증명해냈죠. 그렇다면 양키스는 왜 그에게 관심을 가질까요? 그 답은 간단합니다. 지금 양키스에게 필요한 건 즉시 투입 가능한 전력, 그리고 과하지 않은 계약 규모입니다. 할 스타인브레너 구단주는 팀의 총연봉을 삼억 달러 아래로 유지하겠다는 방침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쉽게 말해 초대형 에프에이 영입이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양키스는 어떤 길을 택해야 할까요? 예산은 적지만 전력을 보강해야 하는 이 절묘한 상황. 이때 등장하는 옵션이 바로 송성문입니다. 미국 언론들은 송성문의 예상 계약 규모를 엘에이 다저스로 간 김혜성의 삼 년 천이백오십만 달러 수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기준으로는 매우 합리적인 금액입니다. 반면 다른 후보들은 어떨까요? 세인트루이스의 브랜던 도노번은 트레이드 비용이 너무 높고 일본의 오카모토 카즈마는 계약액이 사 년 육천만 달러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양키스 입장에서는 부담이 너무 크죠. 이렇다 보니 미국 매체들은 양키스의 예산과 전력 상황을 모두 고려하면 송성문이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즉시 전력감에 가까운 선택지라고 평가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송성문이 단순히 싼 값에 데려올 수 있는 선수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는 이미 케이비오에서 최고 타자 중 한 명으로 인정받았으며 빠르고 공격적이며 무엇보다 멀티 포지션 소화까지 가능한 선수입니다. 즉, 양키스가 지금 딱 필요한 유형을 정확히 갖추고 있다는 겁니다. 만약 송성문이 실제로 양키스로 향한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아마도 초반에는 roster depth 강화, 유틸리티 역할로 시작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그의 컨택 능력과 주루 센스, 그리고 예상보다 더 잘 어울릴 수 있는 양키 스타디움 환경을 고려하면 주전 경쟁도 충분히 꿈꿔볼 만합니다. 특히 볼피가 개막전 출전이 어려운 상황에서 시즌 초반 기회를 잡는다면 예상보다 빨리 이름을 알릴 수도 있겠죠. 한국 선수들이 메이저리그에서 성공하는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그리고 지금은 또 하나의 가능성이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열리고 있습니다. 케이비오에서 꾸준히 노력하고 성장해온 송성문이 이제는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펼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공은 양키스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예산이라는 현실적인 한계를 넘어 팀을 다시 우승 경쟁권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인지, 그리고 그 결정 속에 송성문의 이름이 포함될지 전 세계 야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스토리의 결말이 어떻게 흘러갈지 곧 밝혀지겠죠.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 지금 이 순간 뉴욕 양키스가 찾는 퍼즐 조각 중 가장 흥미로운 이름이 바로 송성문이라는 점입니다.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이야기들 계속 전해드릴게요.